애경케미칼의 주가가 매수 신호가 나온 이후로 강한 상승 물량을 연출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한 소식이 CATL 쪽에서 들려오게 되면서부터 지금 주가 상승 물량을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 기술력을 좀 이미 갖추고 있는 국내 사실상 거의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파른 상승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얘가 장기 이평선 구간에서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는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늘 우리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매도세가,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연출되었기 때문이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외국인 또한 차익 실현 물량을 연출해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지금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는데 외국인들이 비중을 줄여가면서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명확하게도 연기금은 현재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 원래 매수를 이렇게 하거든요. 큰 박스로 해요, 연기금은. 그래서 중장기적인 어떤 매집 흐름이 이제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오게 되는 시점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은 수급상으로 변곡점 구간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3거래일 연속 순매수가 보여지게 되는 시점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요거 같은 경우엔 변곡점에서 대응이 잘 가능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대부분이 모르실 내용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내용 정말 잘 집중하셔서 들어야 돼요. 왜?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맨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시점이 4개월 전이에요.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최대 반사수에, 중국 최대 반사수에다, 그러니까 CATL이 지금 나트륨이온 배터리 관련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국내 유일한 기술력으로 오히려 미중무역 갈등으로 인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 4달 전부터 말씀드린 게 이제 현실이 되어가지고 주가 반영이 된 거고, 그리고 나서 지금 여러분들 수익이 60%가 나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들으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내용은 바로 요 내용입니다. 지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애경케미칼이 음극재용 하드카본을 바탕으로 ESS, 결국은 나트륨이온 배터리를 바탕으로 ESS, 전기차 캐즘 시대에 요거를 공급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보시면은 미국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전력 인프라 관련된 부분들에도 관세를 적용해서 이 부분이 심각해졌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ESS, 초과 전기량에 대해서 ESS에 적용해가지고 작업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애경케미칼의 기술이 이쪽까지도 연출될 수 있는 부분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K배터리가 유럽 ESS 시장까지 공략하고 있는 과정 속에 중국과 격돌하고 있는데, 지금 결국 미국은 한국이 먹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중국이 왜 격돌을 하겠습니까? 유럽에서. 그러니까 결국 미국의 관세 때문에, 미국과의 전쟁 때문에, 무역 전쟁 때문에 이 유럽을 공략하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온 거다. 그러니까 이런 뉴스들을 단편적으로만 보시는 게 아니라, 아, 그러면 미국은 사실상 한국이 먹은 거구나. 그럼 이 ESS 쪽을 해가지고 이쪽은 미국을 애경케미칼이 먹는 거구나 라고 이제 방향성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돼버리게 되면은 거의 국내 유일하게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영향력을 미국의 ESS 쪽으로 행사할 수 있는 게 지금 애경케미칼에 대한 부분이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애경케미칼이 달라진 적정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된 건데, 이 적정 가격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계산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식을 알더라도 매일매일 이 식에다가 적정값을 넣어가지고 계산을 하고 매일 검토를 하는 데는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전부 자동화를 시켜놓고 평생 무료로 적정 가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5초만 종목당 투자를 하실 시간이 있으시다면 걱정 없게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게시물 탭을 클릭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5달 전부터 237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고 계시느냐, 연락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 전달해 주시더라고요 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바라는 목표를 이룰 수가 있게 되는데, 제가 바라는 목표가 뭐냐 하면 저는 이 다른 타 유튜버들과 다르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어요. 다른 유튜버들 어때요? 연락 남기면은 뭐 자료 주겠다, 문자 보내주겠다, 수익 내주겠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다 해놓고 깜깜무소식이죠. 저도 연락 보내봤는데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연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성심성의껏 자료를 만들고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다 보면 이 진정성이 통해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고 이 투명성이 쌓여가며 10,000명, 20,000명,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겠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자료를 전달 드리고 있는 거고, 받아가시는 분들은 간곡하게 부탁드리지만 댓글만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이야기. 다른 거 바라지도 않아요. 댓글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저는 충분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애경케미칼 이 가격적인 기술 차트 분석 일목균형표 넣어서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하방으로 조금 위험성이 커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곧바로 쭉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하방으로 좀 눌렸다 갈 가능성이 커서, 일단은 외국인 투자자들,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하지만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일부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을 뿐이지 큰 추세에서 수급 이탈이 된 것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기 기준봉 캔들에 종가, 중심값, 시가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기다리자. 섣부르게 추가 매수하지 말고 신규 진입하지 말고 눌리는 걸 기다렸다가 매수하면 어차피 시대는 다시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성을 보면서 대응해 나가시면 될 거니까 이렇게 대응해 나가시기 바라고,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격 대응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영상을 끄셨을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대로 대응해서 수익 꼭 잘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